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고민 하시죠? 영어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문장을 만들려고 하면 머리가 하얘져요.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제가 도와드릴게요. 영어 문장 만드는 방법 정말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특별히 오늘은 원어민들이 실제로 매일 쓰는 꼭 필요한 문장 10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첫 번째 문장, 그게 맞을 리가 없어요. 네, 정말 그럴 리가 없다라는 말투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간단하게 말하면 That can't be right. That can't be right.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Can 하면 우리가 할 수 있다. I can do it. 이거 많이 떠올리실 건데요. 그때는 능력, 뭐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기도 하고요. 하나 더 가능성의 느낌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가능성으로 쓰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That can be right. 그러면 그것은 뭐뭐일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지만 can't. 보통 뒤에 T 사운드를 크게 내기보다는 강세를 주면서 can보다는 can, can 이렇게 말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that can't be right. 그것은 맞을 리가 없다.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말하는 거죠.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That can't be right. 에이, 그게 맞을 리가 없어요. 가능성의 느낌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에이, 아니야. 실제 상황처럼 생각하면서 얘기해 보시면 이게 한 문장은 작아 보이지만 쌓이고 쌓이면 훨씬 더 오래 그리고 자연스럽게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모든 것에 대해 당신이 옳았습니다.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안 듣고 있다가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당신이 다 맞았어. 우리 그런 순간들 있죠? 영어로 하면 You're right about everything. 여기서 자연스럽게 you were 까지 나온다면 굉장히 훌륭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몰라서 얘기하지 못한 게 아니라 딱 보여드리면 아, 저거였지 라고 하지만 잘 떠오르지 않잖아요. 다시 한번 연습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어떤 상태는 are, mr is라는 비동사를 사용하는데요. 주어가 you니까 you are. 그리고 맞아요, 옳아요가 아니라 맞았어요, 옳았어요 라고 과거를 얘기하면 you are이 아니라 you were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You're right. 당신이 옳았습니다. 이거 현재 형태로 그냥 you're right 하면 우리 리액션 표현으로 많이 사용되거든요. 그래, 네 말이 맞다. <laughs> 뭐 이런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about everything. 모든 것에 대해서 옳았습니다 라고 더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 조금 길게 느껴진다면 반으로 쪼개서 You're right about everything. 당신이 모든 것에 대해 옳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말 조심하세요 라고 하고 있고요. 영어로 하면 Watch your mouth. Watch your mouth. 이거 미드나 영화에 한 번씩 꼭 나오는 표현인데요. 보통 어머니가 아들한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직역해서 너의 입을 봐가 아니라 말 조심해. 예의 없거나 공격적인 말을 할 때 강하게 경고하는 뉘앙스 있습니다. 뭐 장난스럽게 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좀 강한 경고의 느낌으로 많이 사용돼요. 주어 없이 동사부터 쓰는 이 명령문이기 때문에 강세는 꼭 주셔야 돼요. Watch your mouth. 이렇게 말이죠. 너무 공격적인 표현일 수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남발하기보다는 진짜 막 욕을 하거나 아니면 좀 이상한 말을 하는 우리 아들이나 딸들에게 Watch your mouth 혹은 뭐 친한 친구한테 뭐 사용해봐도 괜찮겠죠. 그래서 이런 짧은 것들은 툭 치면 나올 수 있게 Watch your mouth, Watch your mouth 감정이입해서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방금 뭐라고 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을 때도 얘기하기도 하고요. 혹은 뭐 이상한 말을 하네? 너 방금 뭐라고 했어? 이렇게 좀 화내면서 얘기하기도 하고요. 영어로 What did you just say? What did you just say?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what, 무엇, did you, 뭐뭐 하셨나요? What did you, 뭐라고 뭐뭐 하셨나요고요. 뒤에는 동사가 들어가는데 말하다의 say. 그런데 중간에 just가 들어가 있죠. just는 과거형이랑 같이 쓸 때 먼 미래, 예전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직전 아주 짧은 그 순간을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뭐 5분 전에 저녁 먹었어요 라고 하면 I just had lunch. 이런 식으로 just 써서 방금 막 먹었다라고 얘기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What did you just say? 방금 뭐라고 했어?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고요. What did you just say? 또 방금 뭐라고 했니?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고요. 다양한 감정을 생각하면서 얘기해 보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궁금해서 놀라워서 What did you just say? 화나면서 What did you just say? 이렇게 감정이입까지 들어가면 완벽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제 말 들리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멀리 있는 상대방이 내가 하는 거를 잘 못 듣는 것 같아요. 뭐가 애매합니다. 들리나? 이럴 때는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Can you? 당신은 뭐뭐 할 수 있나요? 네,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서 패턴으로 기억해 주시면 돼요.
I가 들어가서 can I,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Can you, 뭐뭐 해줄 수 있어요? 뭐뭐 할 수 있어요? Can you hear me? 지금 저를 들을 수 있나요? 제 얘기를 들을 수 있나요? 라고 해서 제 말 들리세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Can you hear me? 네, 아직 어색하다면 이 정도 나눠도 괜찮아요. Can you hear me? 그리고 나중에 can you 정도는 내가 편하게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뒤에 말을 생각하면서 Can you hear me? 바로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정말 자주 사용되는 앞자리 패턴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정말 자주 만나는 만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너무 아, 나는 왜 못 외울까? 이게 아니라 그냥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으니까 대신 눈으로 보고 쓱 지나가는 게 아니라 꼭 말을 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지? 우리도 진짜 이상한 일 하고 있으면 아, 이거 지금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이거는 Why am I doing this? Why am I doing this? 일단 무엇이 궁금하면 what이지만 왜 그런지 궁금하면 why. 이유가 궁금할 때 why. 그리고 내가 왜 하고 있나요? 지금 하고 있나요? 진행 중인 일을 말할 때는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I am doing 이라고 하면 내가 지금 하고 있다. 그런데 순서를 바꿔서 am I doing 이라고 하면 제가 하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 되는 거죠. 이 why랑 붙여볼게요. Why am I doing this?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 완성되는 겁니다. 아직 조금 어색하신 분들은 이렇게 쪼개서 연습한 다음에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면 이제 한꺼번에 네, 단어 단어가 아니라 Why am I doing this? 꼭 나눠야 된다면 이렇게 한번 나눠보시고요. 이것도 얘기하다 보면 Why am I doing this? Why am I doing this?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그녀는 빨간색이 잘 어울려. 네, 막 보기 좋아 보일 때 있잖아요. 빨간색 옷을 입고 있거나 뭐 스카프를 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겁니다. 그럴 때는 She looks good in red. 앞에 보면 looks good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Look 동사 사용해서 뭐뭐 해 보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뒤에는 뭐 예쁜, 뭐 좋은, 아주 환상적인 이런 칭찬 표현들이 주로 등장하는데요. You look good. 너 좋아 보인다. She looks good. 그녀 좋아 보이는데? 근데 그냥 좋아 보이는 게 아니라 어떤 빨간색을 착용하니까 좋아 보인다. 어떤 빨간색이란 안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물리적인 안이 아니라 이런 색깔 안에 있다. 뭐 이런 옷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입고 있는 상태를 in을 사용해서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뭐 옷 같은 거 in this jacket, 이 옷을 입으니까 잘 어울리네요. 뭐 이 재킷을 얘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캡이나 아니면 jewelry, earrings 이런 것도 다 넣어주셔도 됩니다.
보통 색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in 다음에 blue, red, green 이런 것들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 빨간색 입으니까 진짜 잘 어울리네. She looks good in red. 한 번 더요. She looks good in red. 아주 칭찬하는 느낌으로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점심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뭐 먹고 싶어요. 뭔가 그냥 먹고 싶어요가 아니라 아, 무슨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이렇게 말할 때는 Speaking of lunch, what do you want to eat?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뭐뭐 했으니까 말인데 무슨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거를 speaking of blah blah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점심 이야기니까 speaking of lunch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덩어리 표현들 하나씩 기억하고 있으면 나중에 그냥 아, 뭐 먹고 싶어요. 아, 이 얘기가 아니라 난 좀 더 느낌을 더 하고 싶어. 아, 무슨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뭐 할래? 이렇게 하는 말도 꺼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원어민 표현들을 내 몸속에 정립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Speaking of lunch. 그 다음에는 무엇을, what. 너는 하고 싶니? Do you want to? 먹다, eat. What do you want to eat? What do you want to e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점심 얘기 나왔으니까 뭐 먹고 싶니? Speaking of lunch, what do you want to eat? 점심시간 부근에 막 딴 얘기하다가 막 일 얘기하고 하다가 아, 갑자기 아, 배고프네, 점심 좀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바로 들어가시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그는 새 책을 쓰느라 바빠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바쁘다는 얘기 많이 하는데요. 그냥 바쁘다가 아니라 뭐뭐 하느라 바쁘다 이렇게 어떤 동작까지 더해준다면 이 패턴 기억해 주시면 돼요. He's busy writing his new book. 네, 그냥 I'm busy, you're busy, he's busy 이렇게 비동사 사용해서 어떤 상태, 바쁜 상태를 말해줄 수 있는데요. 동작은 네, 그냥 동사가 아니라 ing로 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write his new book, 그의 새 책을 쓰다 이거를 형태를 바꿔서 writing his new book, 새 책을 쓰느라 바쁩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He's busy writing his new book. 한 번 더요. He is busy writing his new book. 그는 새 책을 쓰느라 바빠요. 뭐 나중에 뭐 사람 이름 넣어서 철수 is busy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하느라 철수는 바쁩니다. 뭐 이렇게 내가 아는 표현으로 하나씩 하나씩 문장 만들어 보시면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이 문장을 나중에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10번째는요. 지금 새 차를 살 여유가 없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시간적 여유가 없기도 하고요. 보통 돈이 없는 <laughs> 이런 금전적 여유가 없는 걸 많이 얘기하는데요. 아, 새 차를 살려면 한 뭐 2, 3천, 4천은 필요한데 수중에 돈이 500만 원밖에 없네. 그러면 I can't afford a new car right now. I can't afford. 여기서도 할 수 없다는 느낌 강세 주면서 can, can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뭔가를 할 여유가 있다. 보통 금전적, 시간적 여유를 말하는데 그게 바로 afford입니다. I can't afford. 천천히 하면 I can't afford 이렇게 되고요. 뒤에는 무엇을 할 여유가 없는지 그 대상을 넣어주시면 돼요. 새 차니까 a new car. I can't afford a new car 라고 하면 나는 지금 새 차를 볼 여유가 없다든지 아니면 새 차를 잠깐 볼 여유가 없다 뭐 이런 건 아니겠죠. 보통 상황상 이거를 사다라고 연결될 수 있습니다. 뭐 I can't afford to buy a new car 라고 할 수 있지만 원어민들은 좀 더 간단하게 얘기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물론 to buy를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지만 좀 더 간단한 표현도 이번에 한번 연습해 볼게요. I can't afford a new car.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now가 아니라 right now 이렇게 강조해 주면 됩니다. Now는 지금, right now는 지금 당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제가 새 차를 살 여유가 없거든요. 이 말을 I can't afford a new car right now. 좀 더 천천히 하면 I can't afford a new car right now. 의미 단위별로 쪼개서 해도 되고요. 속도가 살짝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배속으로 늘리듯이 멜로디는 살린 상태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10문장을 배워봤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넘어가면 또 나중에 가물가물할 수 있거든요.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리자면 오늘 배웠던 표현 뭐 10개 다면 좋겠지만 한 개라도 이렇게 댓글로 한번 써보고 얘기해보면서 가물가물했던 걸 다시 한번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 표현 훨씬 더 잘 나올 수 있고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하나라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